안녕하세요, 이슈리입니다. 제가 오늘 낮에 프로필 사진을 찍고 왔거든요. 그래서 화면상으로는 되게 뭔가 퓨어해 보여서 메이크업이 진해 보이지 않을 수 있지만 평소보다 되게 탄탄하게 메이크업을 했기 때문에 딥클렌징이 필요한 날입니다. 그리고 심지어 오늘 낮에 미세먼지랑 초미세먼지도 엄청 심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자극 없이 초미세먼지까지 싹 지우면서 수분 보충까지 해줄 수 있는 나이트 케어 루틴을 들고 왔습니다. 그럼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Go go! 그럼 오늘 사용할 제품들부터 간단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짜잔! 뭐가 많죠? 이 다섯 가지 제품으로 초미세먼지 딥클렌징부터 보습까지 자극 없이 꼼꼼하게 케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스텝 일. BRTC 브이텐 포어 클렌징 패드로 일 차 세안하기. BRTC 브이텐 포어 클렌징 패드는 화이 이천십구 클렌징 티슈 부분 일 위, 더마테스트 임상에서 excellent 등급받은 제품으로 클렌징 워터와 패드가 만나서 모공 속 메이크업부터 미세먼지까지 닦아내는 순한 약산성 클렌징 패드예요. 열 가지 비타민 성분과 식물성 성분으로 모든 피부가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저자극 제품이고 순한 보습 성분과 미네랄 워터로 물 세안도 필요 없는 no wash 타입의 one step quick 클렌징 제품인데요. micellar 입자 워터는 피부 속 잔여물을 자석처럼 끌어당기는 힘이 있어서 촉촉한 micellar water가 모공 속 노폐물을 꼼꼼히 잡아주고 비타민과 보습 성분이 피부에 건강한 생기 보습을 충전해주기 때문에 이렇게 일 차로 메이크업을 지워줄 때 사용하면 좋아요. 엠보싱 면으로 미세먼지랑 메이크업을 같이 지워주고 매끈한 면으로 피부결을 정리해줍니다. 스텝 이. 퓨어힐스 센텔라 육십오 그린팅 팩으로 deep cleanse. 퓨어힐스 센텔라 육십오 그린팅 팩은 예민해져서 진정이 필요한 피부나 미세먼지로 지친 피부에 피지와 각질 케어를 하기 좋은 제품인데요. 더마테스트 임상 excellent 등급 제품으로 이십 가지 주의 성분이 미함유되어 있고 이더블유지 일, 이 등급 그린 등급 성분으로 되어 있어요. 병풀 추출물과 생녹차잎이 그대로 함유되어 자극받은 피부 진정과 보습에 도움을 주고 노폐물, 각질과 피지를 제거해주면서 초미세먼지 세정력 임상 완료로 미세먼지까지 씻어내주는 워시오프팩이에요. 패드로 메이크업을 지은 다음에 얼굴에 눈과 입가를 제외하고 펴바른 다음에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기다린 뒤 미온수로 rubbing하면서 씻어내면 되는데 안에 이렇게 생녹차잎이 들어있어서 향이 굉장히 좋고 병풀 추출물과 함께 진정과 보습감을 선사해서 세안 후에도 당김없이 촉촉함이 남아있는 워시오프팩이에요. 스텝 삼. 에센허브 불가리안 로즈 토너로 피부결 정리하기. 에센허브 불가리안 로즈 토너는 해 뜨기 전 새벽 이슬을 맞은 장미꽃을 고압 추출물로 얻은 비건 인증 로즈 토너인데요. 건조한 피부에 가볍고 촉촉하게 보습을 심어줄 수 있고 자연유래 성분 구십구 퍼센트의 전성분 이더블유 포뮬러로 독일 더마테스트 인정받은 제품이에요. 스킨, 로션, 에센스가 한 번에 가능한 올인원 케어 차토로 닥토와는 다른 점도 있는 탱글탱글한 젤리 제형에 삼백이십 밀리리터 대용량 사이즈라 클렌징 후에 피부에 레이어드 하듯이 가볍게 톡톡 두드리면서 아낌없이 흡수시켜주면 피부 속건조는 잡아주면서 수분감을 채워줄 수 있어요. 쫀쫀하게 레이어드 되는데 두드리면 피부에 금방 흡수돼서 끈적임 없이 산뜻한 마무리감을 느낄 수 있는 제품이에요. 스텝 사. 씨엘포 프리미엄 히아루로닉 프로폴리스 앰플로 수분 충전하기. 하루에 필요한 수분을 한 병으로 열 에스테틱 안 부럽게 집에서 간단하게 홈 케어할 수 있는 히알루로닉 프로폴리스 앰플로 일 인 일 앰플 관리를 해줄 건데요. 씨엘포 프리미엄 히알루로닉 프로폴리스 앰플은 수분자석 히알루론산과 피부 보호 및 영양 충전을 해주는 프로폴리스 추출물이 함유된 일명 꿀벽 수분 앰플로 지금처럼 건조해진 겨울에 피부에 즉각적인 수분과 영양을 전달하는 간편한 일 일 일 앰플이에요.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특허받은 디자인의 안전캡과 유리병으로 사용할 때 위에 따개를 따고 안전캡을 끼고 사용하면 미세한 유리 파편까지 필터해주면서 안전하면서 위생적이게 수분을 충전할 수 있어요. 끈적임 없이 피부에 금방 흡수되면서 마무리되기 때문에 사용감도 괜찮더라고요. 다 사용한 다음에는 이렇게 받침대에 끼워서 보관하면 끝! 스텝 오. 에센허브 호호바 백 오일로 수분 잠그기. 마지막은 요즘 제 최애템인 에센허브 호호바 백 오일로 보습을 해줄 건데요. 다른 오일에 비해서 이거는 사용감이 가벼워서 건성은 물론 중지성, 민감성까지 모두 사용할 수 있는 멀티 오일이에요. 비건 인증 제품으로 냉압착 비정제 방식으로 압착해서 뽑아낸 이스라엘산 호호바씨 오일 백 퍼센트인데 과하게 번들거리지 않고 금방 흡수돼서 끈적임 없이 마무리되기 때문에 얼굴은 물론 hand and body, 헤어, 모공 케어 등 다양하게 활용 가능한 멀티 오일이에요. 호호바 오일 활용법은 더보기란 링크를 통해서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손에 두세 방울 떨어뜨려서 손바닥을 비벼서 열을 내준 다음에 얼굴을 감싸듯이 오일을 발라주면 이렇게 촉촉한 보습을 마무리할 수 있어요. 이렇게 초미세먼지까지 싹 지우면서 보습까지 케어하는 클렌징 루틴을 한번 해봤는데요. 이 워시오프팩 같은 경우에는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만 사용해주고 이 단계를 제외하고 나머지 단계는 매일매일 클렌징 하면서 미세먼지들까지 싹 다 케어하고 그리고 수분감까지 채워주면서 보습해주면 자극 없이 깔끔한 클렌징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이벤트가 있는데요. 어떤 거냐면 짜자잔! 제가 진짜로 몇 번이고 영상에서 노출시켰던 에센허브 호호바 백 오일을 두 분을 추첨해서 드리려고 합니다. 이벤트 참여는 네이버 인플루언서 홈에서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